진짜 먹기 전에 이걸 드리고 시작을 해야지. 머리 나는 거 이건 맞으시죠?
이거
이거 하고 에센스, 예, 에센스 하고
스킹. 맞아. 이게 다 오면 일반인한테 얼마 받지, 이거?
로션 한 200불 되네요. 이런 것도 좀 드리는 것도 영상을 제가 일부러 좀 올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손프로님은 그냥 젊어지시는 줄 알고 젊어 보이시는 줄 알고 <laughs> 옛날에 프로였으니까 그냥 무조건 잘 치는 거다. 옛날부터 그러고 건강하신 거는 엄마 아버지가 좋은 피 물려줘가지고 튼튼한 거다. 그래서 지난번에 운동하시는 거 이것도 촬영한 게 항상 유지하기 위해서 뭐 운동도 한다, 그리고 연습도 하신다. 그러기 때문에 유지하는 거라 사람들이 그런 거를 모르는 거 생각을 못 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네, 저도 그래서 손프로님을 만난 게 행운이고 손프로님 뵈면서 야, 역시 세상엔 공짜가 없구나.
사실 제대로 되는 건 없어요.
제 혼자 알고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소중한 그 참 인생이고, 손프로님하고 한번 한번 이렇게 촬영하는 거를 남들은 뭐 책을 써라 책을 써라는데 요즘 누가 책을 읽습니까? 그거 아니고 영상으로 남겨가지고 그때그때 질문하고, 그 완전히 다큐멘터리처럼 영상으로 그냥 책을 쓰듯이 손프로님의 내 골프에 대한 모든 것을 제가 뺏어와가지고 보는 분들한테 다 알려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세요.
<laughs>
내가 지금 뭐 해봤자 이제 한 3, 4년 많이 해봤자 5년밖에 더 하겠어요?
100세 넘도록 해달라고 그러는 시청자들이 다 그렇게 바라는데 <laughs> 3년만 하시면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 그래도 이제 뭐 체력은 그렇게 갈는지 몰라도 또 너무 늙어서 하면 추줍잖아.
아,
많이 하면 한 5년 정도는 더 해볼까.
네.
처음에는 한 3년 하려고 했는데 2년 늘어서 한 이제 5년.
<laughs> 예.
그 대신 이제 체력 훈련 좀 더 하고 강화를 더 해야 한 5년 더 버티겠지.
예. 네, 네. 예전보다 지금보다 훨씬 더 젊어 보이시고 운동도 많이 하고 뭐.
아니, 근데 일단 뭐 얼굴에 이 버짐 이런 게 많이 이제 좀 많이 좀 없어졌어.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네, 네.
이런 게, 이런 데가 새까만 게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많이 허해지고 여긴 많이 하얘졌어요.
네, 네.
거기는 없어졌어. 위에는 여기.
거의 없어.
이 준 그 크림 같은 걸 열심히 하루도 안 빠지고 두 번씩 바르니까 아침 저녁으로 많이 얼굴도 좀 이게 뭐랄까 깨끗해졌다고 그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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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큰 주름은 그렇게 쉽게 안 없어지는데 잔주름은 많이 없어진 것 같아.
네, 피부가, 예, 예.
잔주름은. 여기 입가에 여기가 살때 많이 주름이 잡히는데 거기가 많이 이제 없어진 것 같고 보니까 저도 매일 이렇게 보니까 아니, 목은 잘 발라요.
그렇죠. 팔자주름. 네, 예. 예, 예. 목도 조금씩 바르십시오. 목주름도 목도. 아, 목 잘 바르십니까?
목도 이 사람이 여기 주름이 있는 게 제일 숭해.
흉하죠. 예, 예.
근데 저는 이게 많이 바르니까 많이 주름이 없어졌어 이제.
예, 예. 네, 네.
예.
뭐, 그,
그러니까 사람들이 목에 주름 없어졌다고.
네. 목의 주름으로 거의 나이가 표시 나는데, 손프로님은 뭐, 지금 목의 주름은, 예, 머리도 많이 <laughs> 나시고,
전혀 목에 주름이 좋아요. 머리는 많이 났다는 것보다도 일단 그걸 유지를 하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예, 힘도 있고,
사실은 이 나이에 난다는 거는 뭐 굵어지고 낙은 한두 개 나겠지만 이 지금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거 머리가.
음, 네, 유지, 더 안 빠지고 유지되고.
그리고 안 빠지는 거 머리가.
네. 네. 그게.
막 내가 막 빗으로 막 빗어요.
네.
잘 때 뭐 시원하라고 바르는 거 하고 아침에 머리 빠지지 말라고 바르는 거고 딱 두 가지.
예, 예. 네.
그건 허리는 그건 잘해요.
그러니까.
하루도 안 빠지고.
<laughs> 네. 손프로님 이제 체력 단련뿐만이 아니라 손프로님에 대해서 뭐 키가 얼마 어떻게 되냐, 몸무게 얼마 다 물었더니 참 또 관심 갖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더 질문해달라는 게 약주는 얼마나 하시는지, 그것도 술은 또 많이 드시는지 그것도 궁금해합니다.
예? 아, 근데 술은 못 배웠어요. 술이라는 거는 군대 나갈 때 송별식 한다고 해서 처음 입에 대봤어. 친구들이 송별식 해줄 때. 그 다음에는 술 입에 대본 적이 없을 거예요.
잘 안 맞으십니까? 술은?
술 안 맞아요. 술 먹으면 일단 몸이 가렵고 얼굴이 빨개지고 올라와 열이.
아.
그래서 한 잔만 먹어도 머리까지 올라왔다가 발끝까지 가가지고 가렵고 몸이.
<laughs>
그 담배는 군대 가기 전까지는 안 폈는데 그 당시에 군대를 나가서 담배를 줘요.
네네.
하루 7가지씩. 근데 그게 아깝더라고. 처음에 빵하고 바꿔 먹고 그랬는데 아깝더라고.
<laughs>
그래서 뻐끔 담배를 폈지 그냥.
예, 예. 예, 바쁜
그랬다가 이제 90년도에 담배를 끊었는데 그 레슨하는데 어떤 여자가 담배 냄새가 난다고 그러더라고. 입에서.
아, 레슨 받던 학생이요?
학생이 이걸 담배도 끊어야겠구나. 그래서 담배를 딱 그 날짜부터 끊어가지고 이때까지
아.
입에 대본 적도 없고 손에 잡아본 적도 없어.
끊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담배인데 그 한마디에 딱 끊어집니까? 그래서,
전 담배를 놔뒀어요. 눈에 보이는데 화장실이고 이때 내가 담배 피던 장소에 그냥 담배를 놔두고
아, 치운 게 아니라 일부 보이게 놔둬.
보이게 놔두고, 아, 내가 참 담배 끊었지. 끊었지, 끊었지. 그 생각만 하는 거야. 담배 집으로 가면은. <laughs> 한 20일 지나가니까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더라고.
네.
담배 있는 것도 생각이 좀 덜 나고.
아무래도 레슨 하다 보면은 뭐, 가깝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학생이 냄새 난다는 그 말에 끊으신다는 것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프로 정신이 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상대방 얘기를 많이 해고 접촉이 많이 되는 데니까 냄새가 나면 사실 그거 짜증난다고 사실 은근히.
네. 네, 싫죠.
예?
예. 집중이 안 되죠.
예.
<laughs> 말씀하는 게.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의 비즈니스인데 딱 끊고.
네.
근데 그때 끊걸 잘했어요.
그래서 손프로님은 생각하시면 다 끊을 수 있는데 못 끊으시는 게 딱 하나가 골프만 못 끊으신 거네요. <laughs> 지금까지.
골프는 아마 골프는 끊는다고 마음을 먹어본 적도 없어.
아, 먹을 적도 없습니까?
예.
<laughs>
뭐 다른 거는 아, 이제 그만해야지 뭘 이런 건 생각을 해봤는데 골프에 대해서 내가 그만해야겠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만 치겠다고 해본 적도 없고
네. 안 되면 더 열심히 하고 더 노력하고.
안 맞으면 와서 그걸 찾으려고 더 열심히 하고 요새도 뭐 200개 하던 거를 400개 하고 찾아서. 그건 또 찾아내서 잘 맞아요.
예, 예.
연습을 하면은. 근데 그게 몇 번 못 가. 한 세네 번만 치면 또 감이 없어져. 그러니까 골프가 참 그래서 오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골프를 연습 안 하고 잘 치는 거를 있을 수가 없어. 연습 안 하고 잘 치는 사람들은 수명이 짧아요.
아, 예.
이 골프는 머리는 다 되는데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네, 예.
그냥 몸하고 일치가 됐을 때 스코어가 좋아지고 우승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오늘 이제 그 1등한 셰플러 스윙하고 2등한 플리트우드 스윙을 제가 이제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일반 사람이 보기에는 손프로님 말씀하시는 거하고 정반대로 셰플러는 몸을 엄청나게 많이 쓴다 막 이렇게 얘기들 댓글들을 많이 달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손프로님께서는 셰플러는 몸 안 쓰는 선수다, 그리고 몸을 안 쓰도록 잡아주려고 한다 그러는데,
그게 이제 몸 안 쓴다는 얘기는 뭐냐면 걔가 백스윙에서 스타트 할 땐 몸이 많이 움직여요.
백스윙 때는, 내려올 때, 예, 다운 내려올 때는,
아니, 내려올 때, 스타트 할 때. 그런데 내려올 때 몸을 쓰는데 공이 중간쯤 오게 되면은 이 오는 발이 뒤로 가요.
예, 예. 근데 특이하게 다들 앞으로 가는데 이건 뒤로 가.
그러니까 몸이 안 가죠. 안 움직이죠. 그러니까 공이 맞을 때는 몸이 움직이지 않고 공을 헤드하고 어깨로 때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몸이 가다가 뒤로 가면서 몸을 멈추게 하는, 그러네요.
멈추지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더 가질 못하겠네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왼 발목이 잘못하면 너무 힘이 가서 다치지 않나.
<laughs> 이렇게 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왼 발목만 다치지 않으면 오래 가요.
발이 뒤로 가니까, 예, 가니까.
한쪽으로만 힘이 너무 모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 돌아서 양쪽에 좀 어느 정도 이렇게 힘이 가 있는데 걔는 완전히 이렇게 가 있잖아요.
네네, 뒤로.
예. 왼쪽 발만 안 다치면은 오래 칠 수 있는 선수고. 그래서 그게 내가 처음부터 안 그래. 그게 좋은 거라고. 선수들이 처음에 이거 막 발 들고 칠 때, 아, 왜 발을 드느냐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발 드는 거는 제가 설명을 했지만 힘이 앞으로 오라고, 발가락으로 오라고.
예, 앞으로 쏘, 예, 예, 예.
그러면 몸이 안 움직이고 내 힘이 다 골프채로 전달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런 원리가 똑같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셰플러가 그냥 보기에는 몸이 많이 쓰고 하는 것 같지만은 자기가 그 몸을 안 움직이기 위해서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잡아주고,
그러니까 몸이 그 이상 못 가게 잡는 거예요. 옆으로 끌려 들어오면 몸이 막 뒤집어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난리가 나는 것이. 몸이 뒤집어지니까.
예.
그 나름대로 개발을 해서 그렇게 한 만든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그 공이 맞을 때 다 이렇게 맞잖아요.
네, 네.
누구나 다 잘 치는 사람들은. 근데 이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치면 공이 어디로 가? 날린다고. 힘을 못 받으니까 채로 공이 못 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마추어 잘 치는 사람하고 프로 못 치는 사람하고 공 컨택이 틀리다는 거예요. 프로들은 무조건 몸을 쓰든 안 쓰든 컨택을 하잖아요. 근데 아마추어는 몸을 많이 쓰면 컨택이 안 되잖아요.
컨택을 못해. 채로 공을 때린다는 게 참 힘든 거예요. 그래서 공은 중간에서 모여 때려야 되니까 헤드가 먼저 와야 된다는 거예요. 헤드가 먼저 오게끔 할 수 있는 게 양쪽 어깨다 이거지.
그러다 보니까 손프로님께서 이제 헤드가 먼저 와야 된다, 헤드가 먼저 와야 된다 말씀을 하셨는데, 보여지는 현상으로는 또 헤드가 먼저 안 오고 손이 먼저 오는 것 같은 스윙을 하는 사람이 준우승한 이번에 은메달 딴 플리트우드, 타미 플리트우드인가 아마 이럴 텐데, 그 선수 스윙을 보면은 뭔가 모르게 빼치는 느낌일 스윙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손이 보기에는, 시청자가 보기에는 손이 먼저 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빼치니까 손이 먼저 가더라도 헤드가 와서 때릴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빼치니까 이렇게. 이게 손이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지, 손이.
예.
근데 걔는 여기서 이렇게 하더라도 공이 맞을 땐 제가 먼저 가요.
아, 맞을 때는.
제가 때리지, 제가 안 때리면 그렇게 공이 갈 수가. 근데 이제 애들 프로들이 앞으로 피칭이나 9번 것도 칠 때는 완전히 왼손으로 빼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예.
저기, 카이게에서 이렇게 빼치잖아요.
예, 예, 페이드 걸려가지고.
페이드를 치고 공이 스핀이 걸리게. 그러니까 짧은 거는 가능해요.
짧은 거는 가능하고. 예.
짧은 거는 150 이내에 있는 거 프로들은 전부 뭐 9번이나 피칭 해줄 치니까 가능해요.
네, 네.
근데 아마추어가 150불 보낼래는데 왼손으로 빼치면은 공 반도 안 가요. 그래서 프로들 공 치는 거와 아마추어들 공 치는 거와 틀리다는 거죠.
플리트우드 하는 스윙을 조금 따라 하다 보면은 허리 쓰는 게 좀 편안하지 않을까 해서 제 나름대로 어제 와가지고 연습을 하고 이런 것은 어떤가 좀 여쭤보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플리트우드 스윙을 보니까 손프로님께서 허리가 밀리지 않고 허리를 트위스트 해줘라, 그러면서 허리를 같이 써주라 했는데, 플리트우드 스윙은 그것을 왼쪽을 좀 빼주듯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트위스트 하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돌리라는 것보다 빼주는 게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그거 빼주는 것도 잘못하면 죽어요, 허리가.
죽는다는 게 어느 게 아, 이렇게 빠지는 게.
뒤로 이렇게 죽어요. 그렇지. 그럼 체중이 반대로 가요.
아, 네, 그런 사람 많이 봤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뒤집어져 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게 안 뒤집어지지 말라고 그러는 게 어깨가 나가면 안 뒤집어지는데 허리를 트위스트 하려고 몸을 쓰려고 하는 게 뒤집어지는 거예요.
네네.
다시 힘이 오는 거예요. 왜냐면 그게
어깨가 나가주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빼주면은,
그렇지. 그건 100% 뒤로 물러나요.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씩 틀리는 게 가리키는 방법이 조금씩 틀리는 게 그것 때문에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셰플러 스윙은 따라하기 어려운데, 플리트우드 스윙은 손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허리를 좀 트위스트 해줘라는 것을 좀 쉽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도 몸을 빼지만 어깨 들어오는 거 봐봐.
그래서, 네, 네. 네, 어깨는 들어갑니다. 들어오면서 잘 들어가고 딱 좀 빼주듯이 치길래, 예.
그러니까 어깨가 안 들어오면은 거리가 안 가.
끝이 돌리면
일단은 어깨는 무조건 써야 돼. 어디로 가든지.
오른쪽 어깨는 써야 된다.
뭘 하더라도.
오른쪽 어깨는 써야 된다.
그러니까 어깨를 쓰고 헐거 허라 이거죠.
본인이 하고 싶으면 빼치면 빼치고 엎어치면 엎어치고 그걸 하라 이거지.
오른쪽 어깨는 해라. 무조건 오른쪽 어깨는 들어가야 된다.
무조건 어깨는 들어와야 돼. 어깨가 안 들어오면 공까지 올 수가 없어, 채가.
한번 제가 또 혼자 연습한 그 왼쪽을 좀 빼면서 허리를 워낙 사람들이 허리가 먼저다, 허리가 먼저다 하다 보니까 허리를 이렇게 쓰면 괜찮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데 이제 어깨가 내려오면요, 왼쪽 어깨가 올라가죠.
예, 예.
오른쪽 어깨가 내려오면은 올라가죠.
네, 네. 올라가죠. 예.
그럼 몸 돌았어요, 벌써.
아, 예, 예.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은 이중으로 쓰지 말고 오른쪽 어깨가 내려와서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몸은 자연히 써진다 이거죠.
네. 당연히 써진다.
그 다음에 본인이 다음에 10% 20% 더 할 수 있는 건 능력이에요. 내가 가르칠 수 있는 건 거기까지 가르치는데 나머지 할 수 있는 건 그 사람의 능력이에요.
네. 아.
운동신경이고 노력이고 그거지.
<laughs> 노력이고. <laughs>
내가 거기까지는 더 이상을 가르쳐 해도 못해.
아.
어깨와 채가 때려서 오른 왼쪽에 올라가서 몸이 돌 수 있는 것까지는 하는데, 그거보다 더 빨리 하려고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깨가 들어오면서 헤드가 더 빨리 풀어 때려야 헤드 스피드가 생기고 공을 더 때릴 수가 있다고.
네, 네. 네, 네.
근데 그건 30%, 40%는 그렇게 움직여서 공을 때릴 수 있는데 거기다가 20% 더 할 수 있는 건 자기 능력이에요.
근데 더 빨리 풀어라, 풀어 때려라, 풀어 때려라, 그걸 하다 보니까 펴 때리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깨가 못 내려와서 그래.
그거에서. 네, 그런 실수가 더 많이 납니다. 빨리 때리라는 생각이 그냥 확 펴맞는 생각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그걸 이제 못하게 잡아주는 게 제가 할 일이고, 그 나머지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암만 제가 얘기해도 본인이 안 하면 못하죠.
<laughs> 네, 네.
믿질 못하니까.
플리트우드 스윙하는 거 보면 손프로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굳이 피니시를 하려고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을 그 선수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딱 때리고 말아서.
프로들은 거의 피니시하는 사람들 없어요.
네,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게 8번 아이언입니다. <laughs> 맞추질 못하네.
지금 같은 거는 몸이 도는 게 아니라 밀린 거예요.
예, 예.
쳐져 내려온 거예요, 채가. 이거 몸을 쓰려고 이렇게 내려온 거야, 이거.
뺀 게 아니라 쳐진 겁,
아니, 이렇게 채가 쳐지니까 빼도 소용없지. 그건 어깨가 안 내려오니까. 그래서 몸을 써도 이렇게 내려오면 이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암만 몸을 써도.
제가 밀려버린 겁니까, 이렇게?
아니, 채가 밀리니까.
채가 밀린다는 게 어떤 얘기입니까? 아, 밑으로 들어왔는 겁니까?
밑으로 들어오니까. 그렇죠.
아, 위에서 떨어지지 않고.
그러니까 몸만 쓰고 오른쪽은 아무것도 안 들어온 거야. 손만 온 거예요.
아, 왼쪽만 하고 오른쪽은 아무것도 안 한 겁니까?
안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이,
자, 쓰더라도 공을 엎어 그렇게 때려야죠.
아, 그러니까 왼쪽을 신경 쓰다 보니까 오른쪽은 아무것도 안 해서 차라리 오른쪽이 중요한 건데,
그렇죠. 왼쪽은 저대로 들어오는 거고.
저절로, 오른쪽을 잘하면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저절로 되는데 왼쪽만 하려다 보면 오른쪽이 처지게 되고, 아, 차라리 오른쪽에 신경을 쓰게 되면, 예, 예, 뒷땅 맞았습니다.
못 들어오죠. 그러니까 공을 못 때려. 예, 지금도 허리 먼저 움직여 쳐져 내려 뒷땅 맞잖아.
그러니까 위에서 바로 채가 컨택을 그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네요. 왼쪽을 자꾸 신경 쓰다 보니까 처지게 되는 그게 나오네요. 왼쪽을 빼려고 하는.
그래서 몸쓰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아, 보기에는 그래도 차라리 그냥 오른쪽으로 때리면은,
쓰더라도 그렇게, 예, 지금도 밀려 맞잖아요. 때리지를 못하고. 왜냐면 여기서 어깨가 먼저 가니까 채가 이걸 빨리 풀어 때리지 못하고 그냥 같이 가니까 미는 거예요.
네.
잠깐만.
그거 연습하다 괜히 또 스윙 버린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바로 때려, 이렇게.
예. 그럼 몸을 쓰더라도 어깨 와서 제일 빨리 때려. 자, 밀려 맞잖아요. 못 때리고 헤드로. 오른손으로 밀잖아요. 자, 그래서 허리 쓰더라도 가지 말고 위에서 바로 풀어야지. 채를, 어깨고 채가.
위에서 바로,
안 돼, 안 돼. 자, 들어치게 되잖아요.
아, 그거 하다가 이거 제 스윙을 버린 거 아닌가?
<laughs> 그냥 위에서 바로 왼손만 잡아주고 어깨가 들어와서 그렇게 이렇게 쳐요.
<laughs> 네, 네. 뒤에서 바로,
예. 이게 먼저 움직여서 공 맞춘다는 게 그거 한두 번 몇 개 연습해가지고는 절대 될 수가 없어.
가려고 하지 말고. 아, 왼쪽이, 예, 조금이라도 움직이니까 오른쪽으로 맞추기가,
빨리 들어올 수가 없지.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그냥
그렇지.
하면은, 왼쪽은 그냥 도네요.
아니, 그게 돈 되니까. 그러니까 어깨가 떨어지면 내가 그랬잖아.
예, 예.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 몸이 도는 거라고.
예, 왼쪽을 빼려니까, 아, 그래서 그냥 하지 말고 오른쪽이,
도망가는 거고. 자, 어깨 들어와서 공을 그렇게, 그래, 좋은 샷이 나오지.
아,
뭐 좋은 샷이 나오는데 왜 그걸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 왼쪽을 먼저, 아, 왼쪽 먼저 빼면서 해야지 하니까 못 맞춘, 예.
아마추어들 거의 못 맞춰요. 다 지상 쳐. 그리고 탑 치고.
아,
탑 쳐도 손에 울리면 탑을 쳐요.
네, 그래서 오른쪽이 들어가면은 다행히,
오른쪽이 들어가서 탑 치는 건 울림이 없어요.
네, 네,
손에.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탑을 쳐도 울림 있는 건 안 되고, 울림이 없는 좋은 건 좋은 탑이라고.
예, 예.
예. 왜 좋은 샷을 치는데 무슨 필요 없는 샷을 왜?
아, 그러니까 왼쪽을 생각을 안 하니까 이렇게 맞추는데 왼쪽을 생각하니까 바로 말씀하신 대로 처지는 건지 어쩌는 건지 자꾸 머리를 맞추고 지금, 아, 처져서 지금 대가리를 때린 겁니까?
쳐져 내려온다니까.
뭐 맞추고.
그렇게 해서 그렇지. 그래서 손에 울림이 온다니까.
그냥
자, 어깨 하나 가면서 탑을 쳐보세요. 그럼 울림이 없어.
어깨가 나가면서, 아,
그 탑을 치면 울림이 없어. 갈 거 공 다 가고.
차라리, 아, 이런 탑은 괜찮은 탑인데,
아니, 이거는 100점짜리예요.
그런데,
예.
아, 이렇게 하려다 보면,
이렇게 샷 좋은 거 나오는데 왜?
네, 이렇게 그냥 어깨 나가면서, 예, 또 오른쪽 어깨 나가는 게 제일 안전한 <laughs> 스윙입니다.
예. 아니, 어깨가 들어가는 게, 어깨가 채가 끌고 들어오는 거야, 몸에 붙게.
어깨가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이제 주의할 거는 어깨가 이렇게 가지만 않도록 좀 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몸이 나가지만 않도록 하고 공에만 바로 들어가면은 탑이 나건 어째건.
탑이 나서 좋다 이거지. 탑 치는 건 앞으로 좋은 공을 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 한두 번 좀 탑 나오더라도 그거는 이제 계속 탑이 나오면 어떤 거를 조금 더 해줘야 됩니까?
어깨가 조금 더 밀고 나가려고 그래서 그래. 그래서 밀고 뒤에 너무 떨어지든지. 그냥 둘 중에 하나예요. 앞으로 밀고 나가든지 너무 뒤에 떨어지든지.
어깨가 들어가면서 탑은 괜찮다.
예.
이어서 뭐 왼쪽 신경 쓰지 말고 오른쪽만, 뭐 왼쪽을 빼라 이런 거 따로 하지 말고 해볼 수 있는데, 특히나 좀 나이 들고 그런 사람은 이것저것 복잡한 거 생각하다 보면 안 되니까 오른쪽 어깨가 그러면 왼쪽은 자연히 도네요.
뭐 해볼 수는 있어. 근데 10대나 20대의 사람들은 몸을 써도 공을 갖다 맞춰요.
네. 그 왜 젊을 땐 되는데 나이 들으면 안 될까요?
몸이 그만큼 움직여지, 따라오질 못하니까, 따로 따로 노니까.
아, 나이가 들수록요.
<laughs>
젊은 애들은 움직이더라도 칠라는 끝까지 집중하는 게 좀 있어서 그러는 거.
어깨가 그만큼 위에서 공을 갖다 때릴 능력이 되잖아.
아, 맞추긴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렇지. 근데 젊은 사람들은 몸을 써도 공을 잘 맞히는구나 하는 거고, 나이 먹은 사람들은 그게 안 된다는 거지. 아, 지난번도 놔줬어요.
괜히 다른 거 따로 하지 않고 이렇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치세요. 예.
다음 주 목요일 날 제가 예선전 있는데 다른 생각 안 하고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하시면 돼.
오늘 감사합니다.
아, 즐거워졌어요. <laughs>
<laughs> 예.